다들 건배합시다. 건배.
건배.
건배, 건배, 고생하셨습니다.
건배. 그 윤정 씨, 사람이 안 죽는 산맥이 뭔지 아나?
네. 아니요.
안데스 산맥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. 분위기가 이거 왜 이래? 신혜, 신혜, 그 뭐 기발한 건배사 같은 거 없어?
아, 예, 있습니다.
아니, 뭐, 내일 출근할 때 갖고 올 건가?
지구인들아, 내가 왔다. 술자리 핵인싸가 되고 싶어? 나는 소주 친구 쏘돌이! 핵인싸 싸 싸 싸 인싸 인싸 핵인싸 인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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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인싸 호잇 쏘돌이! 잡고 치고 따고 타! 준비하시고 꽂고 쏴! 꽂고 쏴! 완성!
한잔 드릴까요?
Of course.
내가 누구? 소주 친구 쏘돌이!